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창조과학 영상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21세기 첨단 과학시대에 왜 창조가 중요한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창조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하고 조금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자, 우주 만물의 기원에 있어서 두 가지의 이론, 주장이 서로 이렇게 대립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성경에 기록된 창조론이고요. 다른 하나는 소위 진화론입니다. 자, 창조가 사실이면 성경은 진리의 책입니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했다. 이게 맞으면 성경은 진리의 말씀이고요. 진화론이 만일 사실이라면, 우주 만물이 빅뱅으로 생겨났다면 성경은 처음부터 거짓말이죠. 진리의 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창조냐 진화냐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창조가 사실이면 창조주 하나님은 존재합니다. 유신론이 맞습니다. 그러나 진화가 사실이라면 창조주는 없습니다. 무신론이 맞는 말입니다. 다음은 만일 창조가 사실이라면 천국과 지옥은 존재합니다. 그러나 만일 진화가 사실이면 천국과 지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세는 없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이지요. 창조가 사실이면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진화가 사실이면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창조가 사실이면 삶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화가 사실이라면 삶에는 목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 살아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창조가 사실이면 전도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라. 전도를 명령했는데, 만일 진화가 사실이면 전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가 사실이면 기독교만이 진리고, 진화가 사실이면 기독교는 허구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의 기원이 성경에 기록된 창조냐, 아니면 일반 과학자들이 말하는 빅뱅 진화냐, 여기에 기독교의 사활이 걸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조가 얼마나 중요하면 성경은 처음부터 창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태초는 시간입니다. 시간의 시작, in the beginning, 태초에. 그 다음에 천은 하늘입니다. 예, 공간의 시작, 하나님의 창조였습니다. 지, 따지자, 지구입니다. 예, 물질의 시작. 이 시간, 공간, 물질이 저절로 빅뱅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로 만들어졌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다 만들었다. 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는 기독교만의 특징이요 자랑입니다. 여러분, 불교에는 창조가 없습니다. 시작도 끝도 없습니다. 무시무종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창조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서 살고 있는가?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살고 있습니다. 75억이 이 지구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지구가 어떻게 해서 생겨났느냐? 성경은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구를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지구를 지었다. 하나님은 인간이 살 수 있는 완벽한 지구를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예, 이 창조가 기독교만의 특징이요 자랑입니다. 그러면 왜 창조가 중요한가를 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왜 창조가 중요한가?
자, 첫째는 성경의 권위가 창조냐 진화냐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성경의 특징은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인간의 사상이 아니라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바로 특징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영감에 의해서 기록되었다. 이것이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의 경전인 성경의 권위가 무너지면 성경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다. 창조냐 진화냐에 따라서 성경의 권위가 완전히 좌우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진화가 사실이고 창조가 부정된다면 성경의 권위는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렇죠. 진화가 사실이면 성경은 처음부터 거짓말입니다. 제가 국민일보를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군요. 성경의 권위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올바른 지적입니다. 성경의 권위를 포기하는 순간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의 메시아 됨, 성령님의 임재하심, 그리고 부활신앙도 모두 모두 하나의 이야기거리가 되고 만다. 예, 성경의 권위를 잃으면 기독교의 핵심 교리도 다 이야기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 창조의 실체란 책에 보니까 이런 아주 좋은 내용에 의해서 소개합니다. 모든 것이 진화되었다면, 진화론 주장입니다. 성경은 틀린 것이 되고 만다. 그렇죠. 그러나 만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것이 사실이라면 진화론은 죄가 되고 진화론은 악이 된다고 밖에 볼 수 없다. 창조인은 진화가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다. 만일 모든 것들이 하나님 없이 진화되었을 뿐이라면 성경 속의 모든 기록들은 한마디로 거짓과 비논리가 되어버리고 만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성마저도 없어지고 만다라고 잘 지적을 했습니다. 자, 제가 어느 문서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1880년 11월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변호사 프랜시스 맥더모트가 편지를 통해 다윗에게 질문했습니다. 신약 성경을 믿느냐? 고 질문하자 다윗은 편지 내용을 비공개에 붙일 것을 조건으로 다음과 같이 답장을 했다. 나는 성경을 신의 계시라 믿지 않으며 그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발견이 됐습니다. 진화론을 믿게 되면 성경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권위가 창조냐 진화냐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창조과학단체 AIG 모텐슨 박사가 한국에 방문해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19세기 찰스 다윈의 진화론과 오래된 지구설이 등장한 이후 200여 년 동안 교회는 창세기 나아가 성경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교회의 쇠락을 초래했다. 지금부터라도 교회는 세속화에 맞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성경의 권위를 회복해야 한다. 거기에 해법이 있다. 지금 성의 권위가 완전히 진화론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의 권위를 회복해야 됩니다. 모텐슨 박사는 기독교인이 점점 감소하고 있는 오늘의 현실에서 창조론이 기독교 회복의 해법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화론을 대적하고 무너뜨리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창조론입니다. 진화론으로 알려진 찰스 다윈이 성서와 예수를 믿지 않는다 고백한 비밀스러운 편지가 최초로 공개가 된다. 카톨릭을 의식했던 다윈은 평소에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밝히지 않았다. 그런데 이번에 그가 직접 쓰고 서명한 손으로 쓴 편지가 뉴욕 경매시장에 나왔다 라고 했습니다.
이야기 세계사란 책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다윈의 주장은 진화론이죠. 종교계와 정면 충돌이었다. 완전히 반대되니까요. 약 6천여 년 전 확정된 수의 생물이 순간적으로 신에 의하여 창조되었다는 종교적 믿음은 다윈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왜냐하면 다윈의 주장은 성경 말씀을 거짓이라 밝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찰스 다윈의 진화론 한마디로 성경은 거짓말이다 겁니다. 창조는 결코 사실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자, 어린이 과학 잡지 과학쟁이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을 뒤흔든 책 종의 기원. 예, 이 종의 기원이 나온 이래 세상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세상을 완벽 뒤집어 놓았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진리를 완전히 부정하는 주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성경이 모든 만물을 창조했다는 창조는 결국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창조적 성경적 창조신앙과 교회 교육의 중요성이라는 글이 아주 좋아서 한번 여기 올려봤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지식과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과학기술이 급속하게 발전하였더라. 성경의 권위와 정황 무오성이 거세게 도전을 받고 있으며 사람들은 우주 만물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에 의한 창조의 결과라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다. 하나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없이 살려는 아담적인 죄성과, 두 번째는 학교에서 과학 시간에 배우는 진화론 교육 때문이다. 진화론 교육 때문에 사람들은 진화론은 곧 과학, 진화론은 곧 과학 이란 믿음을 갖고 있다. 반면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하나님에 의한 창조를 믿으려 하지 않으며 나아가 창조의 사실들을 기록한 창세기의 내용을 기록된 대로 믿지 않는다. 그래서 성의 권위가 무너져가는 이 시대에 창조 교육이 시급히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있는 책에 보니까 10대에 교회를 다니다가 20대에 교회를 떠난 사람들 중에 90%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성경에 대한 신뢰를 잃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창조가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면 성경을 의심하게 되고 결국 교회를 떠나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언제 성경을 의심하는가? 중학교 때 약 40%, 고등학교 때 약 44%, 대학교 때 10.6%. 그러니까 평소 교회를 잘 다녔던 학생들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에서 빅뱅 진화론을 받다 보면, 교육을 받다 보면, 예, 이 창조가 이제 의심을 하게 되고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교회를 떠나고 마는 것입니다. 창조과학회 홈페이지에 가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진화론은 오늘날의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면역을 시켜놓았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과학이 성경에 틀렸음을 입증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성경의 창조는 비과학적이다. 사실이 아니다. 이게 지금 그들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시작은 창조인데 창조가 거짓이라고 그러니까 진화론을 받아들이니까 그 창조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 책의 내용 가운데 만일에 진화가 사실이라면, 다윈이 옳다면 우리는 그저 세련된 원숭이에 불과하다. 진화론에서는 우리 인류의 조상이 침팬지, 오랑우탄, 보노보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원숭이가 조금 더 진화한 동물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다면 성경은 틀린 얘기가 되고 하나님은 없는 것이다. 하나님이 없다면 옳고 그름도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모든 것 토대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진화가 사실이고 창조가 거짓이라면 우리 믿음의 토대가 무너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는 심원 말씀 가운데 우리 믿음이 달려있고 성의 권위가 달려있습니다. 창세기 첫 구절인 이 말씀을 무시한 채 우리 믿음이 굳건한 반석에 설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확고한 창조의 기초 위에서 구원의 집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창조가 무너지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성경은 진리의 말씀이 아니고 성경은 거짓말이다. 예. 만일 사실이라면 진화론과 대립되는 성경의 첫 부분에 설명하고 있는 창조에 관한 기록들은 논리적으로도 잘못된 사실이며 신화에 불과하다. 성경의 내용은 전설과 신화입니다. 그리고 창조론과 진화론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사실이고 하나는 거짓입니다. 세계 석학 칼럼에 보니까 리처드 마우 총장이 와서 여기 이런 글을 기고했습니다. 창세기 1장에 충실하라. 과학적인 연구를 포함한 삶의 전 영역에서 성경의 권위를 어떻게 받아들였느냐는 극히 중요한 문제다. 예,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분은 경북대학교 교수님인데 철저한 진화론자입니다. 그분이 말합니다. 창조론은 과학이 아니다. 종교적인 주장이다. 예. 근데 창조론자들은, 기독교인은 창세기와 노아 홍수 설화를 역사적 사실로 믿고 있다. 이게 어리석다는 것이죠. 예. 그 창조론은 완전히 과학의 범주를 벗어나 있고 완전히 종교를 과학으로 위장하는 아주 잘못된 것이다. 절대 과학이 아니다라고 창조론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김영 목사님은 그 칼럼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대 신학은 성경의 권위와 영감 문제가 초점이다. 성경은 전체가 하나님 말씀이냐, 잘못된 것이 많으냐 하는 것이 쟁점이 된다. 쟁점. 사단은 에덴에서 최초 최고의 전술을 썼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한 것이다. 성경의 권위가 무너지면 살아남을 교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의 권위는 창조가 사실이냐 아니냐, 진화가 사실이냐 아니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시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